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매매법이 아닌 HTS 사용법, 그 중에서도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이 엠티에스 모바일로 주식을 많이 하시는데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이 모바일로 간편하게 좀 할 수가 있고 컴퓨터로 하는 에이치티에스는 너무 좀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에이치티에스로 거래하는 법, 요거를 알려달라는 요청을 댓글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좀 많이 받았었는데 아무래도 매매법만 쭉 하다 보니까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것도 많았고 그래서 좀 미루고 있다가 드디어 오늘 에이치티에스로 거래하는 기본적인 방법과 추가로 스톱 로스 기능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사실 직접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좀 시시하고 좀 다들 아실만한 내용일 텐데 주식의 입문 단계에 계신 분들에게는 매매 기법보다는 이런 컨텐츠가 더 유용할 것 같아서 주식을 엠티에스로만 하시는 분들이나 HTS 초보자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이치티에스는 키움증권 영웅문이기 때문에 영웅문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모의 투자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주문창부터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주문창은 코드번호 이천 번 시장 종합창이 있습니다. 이렇게 종합창이 있고 그 다음이 팔구사구 번 주식 미니 주문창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 팔이팔이 주식 호가 주문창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조금 빠른, 빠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주문창입니다. 그리고 팔이팔삼 이 호가 주문창에 미니 차트가 포함돼서 볼 수 있는 창이고 그 다음은 사구팔구 이렇게 주문창들이 있는데요. 일단 초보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주문창은 이천 번 시장 종합창입니다. 이 창은 거래를 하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호가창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관심 종목으로 넣어둔, 관심 종목으로 넣어둔 종목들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순위 분석 창에서 전일 대비 등락률이나 거래량, 거래 대금, 뭐 시가총액 등 이렇게 단타 매매를 하실 때 의미 있는 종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테마 종목, 테마 종목 보이시죠? 요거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오늘 어떤 섹터가 크게 움직이고 있는지, 자 보시면 오늘 소모성 자재 구매, 이 섹터가 가장 크게 움직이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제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기업 정보, 기업 정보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기업의 재무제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뭐 시간대별, 그 다음에 일별 주가, 차트, 거래원, 그 다음 외국인, 기관 투자자 거래 추이 같은 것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프로그램 매매는 어떻게 되고 있고, 여기에 뉴스 카테고리를 눌러보시면 이제 시황 같은 것도 여기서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다 눌러보시면 많은 정보들을 이 창 하나로 좀 직관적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투거 외일 찬유 권기 이렇게 써있죠. 이제 투는 투자자별 매매 종합, 그 다음에 미니거래원, 외국인 정보, 일별 주가, 종합 차트, 뉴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new를 눌러보면 내가 관심 있는, 내가 설정한 종목의 뉴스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거래를 하게 된다고 하시면 여기 신용이나 미수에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합니다. 여기 지금 현금 부분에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죠. 체크가 되어 있죠. 이 현금 부분에 체크가 되어 있는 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잘못해서 모르고 이제 신용이나 미수에 체크가 된 상태로 매수를 하시면 이게 한 이틀인가 동안 입금을 안 하면 자동으로 시장가에 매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문을 하신다면 여기서 원하는 수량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 아래 현금 매수 버튼, 이 버튼을 누르시면 주문을 완료하는 겁니다. 이제 가격 같은 경우도 여기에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더 낮은 가격에 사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서 이제 수정을 해서 주문을 하면 되겠죠. 근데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가격이 거기까지 떨어지지 않으면 거래는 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미체결이라고 보이시죠? 미체결. 이 미체결 창을 통해서 미체결된 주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매도도 매수할 때랑 똑같습니다. 여기 매도 버튼, 매도 버튼을 누르셔서 원하는 수량과 가격 입력하시고 이제 현금 매도 버튼 이걸 누르시면 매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정이나 취소를 원하시면은 창을 누르셔서 수량 입력하고 가격 입력하고 정정 버튼 또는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이 창은 매매가 좀 익숙하신 분들이 보는 창입니다. 이 창이죠. 팔구사구 번. 이제 주식 미니 주문 창인데요. 이게 미니이다 보니까 창도 좀 작고 자리도 많이 차지 않아서 매매에 익숙하신 분들이 간편하게 매매를 하실 때 이용하는 창인데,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라고 써있죠. 요걸 이제 눌러보시면 이제 우리가 주당 가격에 따라서 주식 수량을 매번 계산하기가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여기 주를 누른 다음에 편집 버튼을 눌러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한 백만 원, 여기에 삼백만 원, 여기에 오백만 원 이렇게 설정을 해 두시면 내 시드머니에 따라서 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비중에 따라 금액을 조정해서 매매하는 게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금액으로 설정을 해 두시면 분할 거래할 때 굉장히 좋겠죠. 뭐 예를 들어서 한 종목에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일정 수익률에 도달을 해서 일부 매도를 하시겠다고 하면 여기 설정한 대로 뭐 오백만 원 이렇게 반 정도 일부 매도를 하고 좀 더 지켜보거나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은 팔이팔이 주식 호가 주문창입니다. 이건 이제 정말 좀 빠르게 단타하시는 분들, 스캘퍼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주문창인데 저도 이 창은 자주 사용합니다. 이것도 아주 간단한데요. 자, 여기에 수량을 입력하시고 예를 들어서 열 주 정도를 사고 싶다. 자, 뭐 삼성전자라고 할게요. 삼성전자 한 열 주를 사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오만 사천 원에 사겠다 하면 여기가 이제 매수 버튼이에요. 그래서 여기 더블 클릭하시면 열 주 주문 가격 오만 사천 원 이렇게 됐죠. 그럼 매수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삼성전자 오만 사천 원에 열 주가 체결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열 주를 팔고 싶다 하시면 이 왼쪽 화면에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열 주를 이렇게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주문을 좀 수정하고 싶다, 정정하고 싶다 하시면 제가 아까 여기서 이렇게 샀잖아요. 요거를 오만 사천 원에서 뭐 오만 삼천구백 원으로 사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아래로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만 삼천사백 원에 제가 산다고 할게요. 근데 이걸 수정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주문 정정 해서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주식 정정 주문이 뜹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주문을 취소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이대로 그냥 바깥에다 버립니다. 그러면 주식 취소 주문 이렇게 나오죠. 확인 눌러주시면 주문이 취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는 조금 더 빨리 매매를 해야 돼서 이 주문 확인창을 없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톱니바퀴 모양 들어가신 다음에 주문 확인창 보기 요거를 해제해 주면은 바로 주문 확인창이 더 이상 뜨지 않고 바로 매수 매도 정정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들이 하시는 거고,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매매 실수를 좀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주문 확인창이 나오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상태로 익숙해지기 때까지는 이렇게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팔이팔삼, 이 팔이팔삼 호가 주문창은 보시면 주식 호가 주문 이 번이라고 되어 있죠. 팔이팔이랑 똑같습니다. 팔이팔이 방금 보신 팔이팔이 호가 주문창이랑 똑같은데 다른 점은 여기서 여기 보이시면 미니 차트가 보이죠. 이 미니 차트를 볼 수 있다는 거, 이거 하나만 유일하게 다른 점입니다. 사용법은 좀 전에 말씀드린 팔이팔이 번과 똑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구팔구 키움 주문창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차, 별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차는 차트를 보는 거고요. 별은 이렇게 눌러보시면 매수 버튼, 정정, 취소, 매도 버튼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나옵니다. 그리고 요 아래 미체결된 주문들, 뭐 잔고, 예수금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뭐 어떤 주문창이 제일 좋다 이런 거는 없는데 하나씩 좀 써보시면서 본인 매매 스타일에 맞는 주문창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내용은 꼭 기억하고 숙지하셔야 합니다. 자동 매도를 통해서 손실을 제한해주는 스탑 로스 기능인데요. 자, 코드 번호는 공육이사 번입니다. 이거 이제 아마 처음 키시는 분들은 동의 체크하는 거 나오고요. 비밀번호 설정하라고 나올 텐데 그 비밀번호는 보시면 여기 열쇠 모양, 열쇠 모양 보이시죠? 요걸 눌러서 여기다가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적용 확인 눌러주시면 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 감시 주문이라는 게 이 HTS 창을 보고 있지 않아도 삼 개월 이내에 주가가 위험 구간에 접어들면 자동으로 매도를 해주는 정말 고마운 기능인데요. 기술적 분석을 통해 매매는 근본적으로 단순하게 얘기하면 방향을 맞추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처음 접하거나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초반부터 손절하는 버릇을 잘 들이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같은 원금으로 열 번 매매를 했을 때 최대 손실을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사 퍼센트로 잡고요. 열 번 중에 일곱 번을 실패하셔도 세 번만 잘 맞으면 압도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법들이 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매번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매매 원칙을 세우고 그 기준을 정말 잘 지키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삼성전자 열 주를 매수했었죠. 이 잔고 선택 누르셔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연동이 됩니다. 자, 감시 조건에는 자, 감시 조건, 감시 조건 설정 보시면 이익 실현, 이익 보존, 손실 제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이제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 다 체크를 해놓고 같이 하셔도 됩니다. 자, 순서대로 보면요. 이익 실현은 매입 단가, 내가 매수한 금액이 나오고 보시면 제가 매수한 금액이 나오죠. 아까 제가 오만 사천 원에 삼성전자 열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여기 기준가 대비 여기에 이제 틱으로 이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요거를 퍼센트로, 퍼센트로 바꿔줍니다. 퍼센트가 아무래도 보기 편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퍼센트로 바꿔주시고, 자, 예를 들어서, 어, 여기 기준가 대비, 여기서 기준가 대비 한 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내가 매입한 단가에서 십 퍼센트가 올랐을 때 자동으로 매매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익 보존, 이익 보존 같은 경우는 이익 실현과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준가 대비 이 틱을 퍼센트로 바꿔준 다음에 어, 예를 들어서 한 육 퍼센트 해놨다고 하면 이 종목이 십 퍼센트까지 오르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십 퍼센트까지 오르지 못하고 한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하락할 경우 급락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육 퍼센트라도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매주, 매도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종목이 십 퍼센트가 오르면 자동으로 매도가 되는데 십 퍼센트에 도달하지 못하고 팔 퍼센트나 구 퍼센트까지만 올랐다가 급락을 맞는 상황을 대비를 해서 이 육 퍼센트라는 안전장치를 걸어놓고 육 퍼센트에 자동으로 매도가 될 수 있게끔, 그래서 이익을 보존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십 퍼센트는 못 먹어도 육 퍼센트는 먹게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손실 제한, 손실 제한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손실 제한도 퍼센트로 바꿔주시고, 자, 이건 보통 이제 매입 단가에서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설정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삼 퍼센트 정도 설정을 해 놓으면 내 매입 단가에서 삼 퍼센트가 내려가면 자동으로 매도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 워런 버핏 격언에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돈을 잃지 마라. 그리고 돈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이런 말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건 급격한 변동성을 대비하는 목적이 좀 크기 때문에 이 매도 주문 매도 주문 설정에서 여기 주문 종류를 보통이 아니라 시장가, 시장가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급락을 맞아서 떨어지는 도중에도 빠르게 주문이 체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장가로, 시장가로 설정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정된 값으로 모든 수량을 시장가에 던지겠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백 퍼센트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되고요. 어, 나는 그냥 한 반 정도만 팔고 싶다 하시면 여기를 이제 오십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보통 기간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 삼 개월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기간을 정해서 뭐 한 달을 하고 싶으시면 한 달을 하면 되는 거고, 일주일을 하고 싶으시면 일주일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은 직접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조건대로 설정을 했으면 여기 아래 조건 추가 버튼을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 보면 여기 감시, 여기에 보이시죠? 이거를 꼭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상태가 감시 중으로 바뀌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내가 설정한 대로 주문이 되어 있는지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여기 조건 요약 요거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쭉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기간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리면 여기 옆에 보시면 지금 신규 종목 자동 매수 요 창이 이렇게 있죠. 이거 이렇게 눌러보면 이건 이제 내가 원하는 가격에 미리 주문을 넣어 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내가 사고 싶은 종목을 검색을 해서 뭐 에스오에스랩 이렇게 검색을 해서, 자, 여기 매수 주문 설정에서, 자, 여기 주문 가격에서 요거를 체크를 해 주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가격 지금 팔천육백이십 원이죠. 이게 이제 팔천육백이십 원에 사겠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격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만약에 자동 매수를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이 떨어지는 종목을 사야지 라는 접근보다는 오르는 종목, 뭐 전고점을 돌파를 하거나 박스권 돌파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종종 제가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 보시고 올라가는 종목에 대입하면 다 맞지 떨어지는 종목도 봐야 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좀 되물어보고 싶은 게, 하락하는 종목에서 단타를 쳐봐야 수익률이 얼마나 나올까요? 오르는 종목으로 단타를 쳐야 수익률이 더 높지 않을까요? 뭐 오만 원대 주식 사만 원에 사야지, 이런 접근 방식은 굉장히 리스크가 큽니다. 제가 변동성 돌파 전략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락하던 종목이 상승 추세로 접어들면 변동성이 생기죠. 그런 시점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보는 거지, 떨어지고 있는 종목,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에 갖다 박아봐야 더 떨어지기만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자동 매수 기능을 사용을 하신다면 뭐 전고점을 돌파하는 종목들, 예를 들어 이 종목이 뭐 전고점이 구천오백구십 원이었으면 구천육백 원에 걸어 놓는다든지 이런 돌파 매매 방식으로 접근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이 주문 종류는 마찬가지로 보통이 아니고 시장가로 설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오에스랩 이걸 보시면 자, 전고점이 팔천팔백오십 원입니다. 팔천팔백오십 원이죠. 그러면 나는 팔천팔백육십 원에 걸어 놓는 거죠. 여기 현재가도 마찬가지로 팔천팔백육십 원. 그래서 조건 추가, 그 다음에 이 감시 상태를 눌러주면 감시 중으로, 이렇게 감시 중으로 바뀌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스탑 로스 옆에 이렇게 trailing stop이 있습니다. 요걸 이제 눌러보시면 이 기능은 어, 여러분들이 매수한 종목이 크게 상승할 것 같으면 여기 목표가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 어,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매수한 가격부터 그 종목이 이십 퍼센트가 오르면 그때부터 감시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스탑 로스랑 좀 비슷해 보이는데 다른 점이 뭐냐면 스탑 로스는 이익 실현을 십오 퍼센트로 해놨으면 십오 퍼센트가 올랐을 때 매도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trailing stop은 십오 퍼센트가 오른 시점부터 감시가 시작되는 겁니다. 매도가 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십 퍼센트가 상승하든 삼십 퍼센트가 상승하든 감시가 쭉 되다가 여기 trailing 감시 중 여기를 뭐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 이렇게 해놓으면, 자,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이 한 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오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이 퍼센트가 떨어지면 여기서 매도가 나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최고의 수익률에서 이 퍼센트가 떨어지면 매도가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마찬가지로 주문 종류는 시장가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조건 추가하고 감시 중 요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에이치티에스로 거래하는 방법과 이 스탑 로스 기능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보신 내용 중에서 이해가 좀 안 가시거나 모르는 게 있으시면 그냥 대충 넘어가지 마시고 나중에 정말 실수 하나 때문에 큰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은 좀 다시 보시거나 아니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이해 안 되시는 부분만 따로 검색을 해본다거나 하셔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사실 오늘 내용만 완벽하게 이해를 하셨다면 에이치티에스로 거래를 하는 거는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특히 오늘 알려드린 자동감시 시스템을 통한 매매는 전업 트레이더 수준으로 계속해서 차트를 들여다보고 장 상황을 체크할 수 없는 분들, 뭐 직장인 분들이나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숙지를 하고 계셔야 제가 올려드리는 매매법을 수월하게 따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 무료 나눔하고 있는데요. 이 이벤트는 전자책이 발간이 되어서 유료로 판매가 돼도 계속 진행을 할 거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전자책 같은 경우는 앞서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는데 오늘 영상 보시고 새롭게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주식을 공부하고 계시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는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검색식들도 이 전자책 안에 담아놨기 때문에 보고 공부하시면 주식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이 전자책 내용을 조금만 일부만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캔들의 종류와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호가창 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매매할 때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해서 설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책 마지막에는 검색기와 같이 사용하는 수식들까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전자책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집 준비해서 넣어뒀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만 원씩 주고 뭐 책을 사거나 몇십만 원짜리 검색기 사지 마시고 무료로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삼일 삼일삼칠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이나 주무시기 전에도 핸드폰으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전자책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기존 구독자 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공일공 이팔삼일 삼일삼칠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책이 정식 출간이 되면 유료로 판매되기 때문에 받아보시게 되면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